안녕하세요. 이원영 최종원의 초등학생도 쉽게 배울 수 있는 파이썬 기초 수업입니다. 저는 최종원이고요. 현재는 trinket.io에서 수업 중입니다. 들어가시는 방법은 ai2learn.com에 오셔서 오시면 곧장 나오는 게 아니라 한 3초 내지 5초 있으면 이게 enter site 하는 거기에 안내가 뜨거든요. 안내 뜨면 여기 클릭하시면 무료 수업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제 두 번째 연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print hello world를 했죠. print hello world를 했는데 제가 거기서 말씀드린 걸로 자, 이렇게 쓰면은 파이썬 2점대 버전의 문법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것도 되고 지금 run 해보니까 오른쪽에 잘 나오죠. 자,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3점대 문법은 괄호가 들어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run 해봐도 역시 hello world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앞에가 땡땡이면 뒤에도 땡땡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쳤다. 그러면 우리가 run을 해보면 에러가 나옵니다. 여기 에러 나오죠. 왜냐하면 앞에 땡땡은 뒤에 땡땡. 그렇죠? 앞에 땡땡이면 뒤에도 땡땡이어야 된다. 그리고 앞에 괄호인데 자, 여기 괄호하고 다시 run을 하면은 잘 나오죠. 그렇죠? 근데 앞에 괄호인데 뒤에 괄호 빼뜨렸다? 역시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괄호면 뒤에도 괄호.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문법적으로 여기 이제 땡 하나일 때는 이게 어떤 버전에 따라서는 에러가 안 발생하고 에러가 발생하기도 하고 하는데 여기서는 에러가 발생 안 합니다. 역시 그러나 대신에 중요한 거는 뭐라 그랬죠? 여기서처럼 앞에가 땡 하나면 뒤에도 땡 하나고 앞에가 땡 두 개면, 그죠? 땡땡 우리 quote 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뒤도 땡땡 해야 된다. 그런 거 했고 지난 시간에 뭐 했죠? 이 샵 하면은 오케이, 여기다가 어떤 description을 넣을 수가 있다 그랬습니다. description을 넣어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아무런 에러가 발생하지 않는다. 그거 얘기했었죠. 네. 그래서 앞에 뒤가 통일돼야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아주 쉽습니다. 그러나 뒤로 갈수록 조금씩 조금씩 이제 길어지겠죠. 그러나 계속 나아가시면은 별 문제 없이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